성이.
어, 오른쪽 그림같이 굴뚝으로 백 미터 떨어진 지점에서, 여기가 굴뚝이잖아.
민수.
그지?
네.
네.
백 미터 떨어진 지점 B에서 굴뚝 꼭대기를 바라다 봤대.
네. 네.
그 각이 삼십사 도래.
네.
그림 봐도 알고. 이해됐죠?
네.
이 굴뚝의 높이를 구하래. 그지? 이 굴뚝의 높이를 뭐로 하면 돼? H라고 놓으면 될 거 아니야?
네.
음. 그러면 굴뚝의 높이를 H라고 하면 H만 구하면 되는 건데, 여기서 보면 삼십사 도라는 탄젠트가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어요.
그러면 탄젠트 삼십사 도를 해봐. 그럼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잖아요. 그죠?
네.
네.
그 백분의 H가 되잖아. 그럼 이 백을 이쪽에 곱할 수 있죠. 그죠?
네.
여기다가. 그럼 H라는 건 백에다가 탄젠트 삼십사 도를 하는 거잖아. 그지?
네.
네.
탄젠트 삼십사 도가 얘잖아.
네.
네.
거기다 백 곱하면 답이 얼마야?
백 곱하면?
어.
육십칠 점 사오.
육십칠 점 사오.
오, 잘했어. 이게 답이야.
잘한다.
아,
어렵지 않죠?
네.
네. 그냥 곱하면 돼요.
그렇죠. 백만 곱하면 되니까.
어떻게 하는지 알아?
너무 쉽다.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거, 요걸 구하는 거잖아.
네.
근데 그걸 구하려면 여기 일 점 육에다 이거 여기만 구하면 거기다 일 점 육을 더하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요 길이는 높이잖아. 높이는 사인이잖아. 백오십 곱하기 사인 이십일이잖아.
네.
요게 맞아 안 맞아? 그럼 사인 이십일이 여기서 영 점 삼육이잖아.
맞아요.
영 점 삼육에다가 백오십을 곱하는 거잖아. 그만 먹어? 영 점 삼육. 맞아 안 맞아?
네.
그러면 영 점 삼육은 여기다 십을 곱하면 삼 점 육이잖아. 여기다 십오만 곱하면 되잖아.
네.
십을 먼저 곱했으니까.
전 귀찮아서 분수로 바꿔서 했는데.
곱하면 육, 삼십, 오, 삼, 십오니까 십팔, 육, 삼 이렇게 되니까 영, 사,
네.
오.
오.
오. 그래서 점이 여기니까 오십사잖아.
오십사.
근데 오십사가 답이 아니라 여기 일 점 육을 더하니까 오십오
네. 더하기 오십오
오십오
점 육 이렇게 답이 되는 거지.
점 육.
알아들었죠?
네.
네.
지면으로부터니까 어딘가 잘 봐야 돼, 문제를 읽을 때. 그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봐요. 삼 번 보면 에이씨의 길이를 구하랬는데 여기 또 삼십 도가 나왔고 팔 루트 삼 나왔고 이십이 나왔잖아. 맞아요, 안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럼 여기서 수선을 이렇게 딱 내리잖아. 수선을 내리면요, 몇 대 몇 대 몇이야?
일 대
이 대 여기가 일 대 루트 삼이잖아요. 그죠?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러면 여기 이에다 얼마 곱해야 팔 루트 삼이 될까?
사, 사 루트 삼.
사 루트 삼이죠? 이건 바로 보이니까 여기다 사 루트 삼을 이렇게 곱하면 되고, 여기다가 사 루트 삼을 곱하면 루트 삼이 삼이니까 두 개니까 십이가 되네.
네. 십이.
그죠?
십이.
네.
그러면 이십에서 십이 빼면 팔 여기 되네.
팔.
팔.
그럼 에이씨의 길이 구할 수 있죠?
팔.
에이씨의 길이 루트 씌워서 빗변의 길이니까 사 루트 삼의 제곱 더하기 팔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쉽다.
그럼
네.
네.
에이씨의 길이는 맞죠?
십이 더하기 육십사.
어, 그러면 얼마? 십육, 사, 사, 십육에다 삼 곱하니까 사십팔. 맞아?
네.
팔, 팔에 육십사. 그럼 얘가 얼마야?
백십이?
네.
백십이를 소인수 또 해야지. 백십이는 뭘로 할까?
육이요.
육으로 돼요?
삼이요.
사요, 사.
삼. 사, 삼이요.
아니, 삼 안 될 것 같은데요. 왜냐면 다 더해도 사밖에.
이요, 이.
일 일단 이로 해봐.
사요.
이, 오십,
오십. 음,
일.
이백육십이. 그걸 이로 해봐. 이는 사, 이, 팔에 십육.
칠, 팔,
사로 해봐.
사.
사, 칠에 이십팔. 그럼 사가 두 개네, 그지?
칠. 네.
네, 사, 칠.
사 루트 칠이 되겠네. 이렇게. 가능하죠?
네.
어렵지 않잖아.
네.
해봐요. 확인 삼 번도. 에이비의 길이인데 지금 보조선을 더 그걸 연장시켜. 왜 연장시켰냐면 여기가 백이십 도가 돼 있잖아.
네.
그럼 여기가 육십 도 특수각이 나오잖아.
네.
아, 몇,
평각이니까. 그럼 여기가 육십 도 평각이 나오니까 육십 도가 이렇게 나오니까 어 사십이니까 몇 대 몇 대 몇이면 이 대 일
네.
일, 일 대,
대 루트 삼인데 사십이 되려면 이십을 곱했네. 이에서 이십 곱하면 사십이잖아.
네.
여기도 이십 곱하고 여기도 이십 곱하고, 그죠? 맞죠?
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팔십에다 이십 도 하니까 백이고요.
백.
여기는 이십 루트 삼이고요. 그죠? 그럼 피타고라스에서 요거 구할 수 있잖아요.
네.
그죠? 어떻게 루트 씌워서 백의 제곱 더하기 이십 루트 삼의 제곱 이렇게 하면 되죠. 맞죠? 맞죠?
네.
음, 그럼 백은 뭐예요? 제곱하니까 공이 두 개 더 붙는 거지.
천, 만, 만.
그죠? 얘는 이십을 제곱하면 사백이 되잖아요.
사백.
그죠? 거기다 사, 루트 삼을 제곱하면 천이백.
천이백.
그럼 천이백 더하면 만 천이백이 되네요.
만천이백.
그죠?
네.
네.
그럼 여기가 공 두 개니까 백이니까 공 십으로 나가고요.
공 떼요.
일단 백십이, 아까 백십이 나왔는데 사로 해봐.
네. 사 루트 칠.
이, 육,
사, 이, 팔. 삼십이니까 사, 팔에
사 루트 칠.
사, 팔, 칠, 팔,
삼십이. 사, 칠에 이십이에서 얘는 사 루트 칠하고 십을 곱한 거니까, 그죠?
네.
어, 사십이네요.
사십 루트 칠.
사십 루트 칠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요런 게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있잖아. 그지? 왜냐면 보조선을 그는 거니까.
네.
자, 그 다음 사 번 눌렀어요? 자, 사 번. 사 번을 보면 비씨의 길이를 구하래요. 비씨의 길이. 그러면 이 보조선을 어떻게 그릴 거냐는 거지.
칠십오.
보조선을 요 사십오 도는 자르면 안 되고 칠십오 쪽에서 수선을 이쪽으로 이렇게 그려보자고요.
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다르게 하면 안 되죠.
그래요?
어, 다르게 하면 만약에 이렇게 하려 했죠?
네.
이렇게 하면 칠십오를 살려야 되는데 이 칠십오는 특수각이 아니잖아요. 그게 뭔가 쓸 수가 없는 거지.
음,
이쪽에서는 사십오 도로 쓸 수 있지만 그 다음 이걸 요 팔을 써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어렵다 지금.
그렇, 어렵다.
그래서 여기가 구십 도면 여기가 사십오 도가 되고요. 사십오 도. 그 다음에 여기 삼십 도가 되잖아요. 그럼 삼십 도가 되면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 되니까 이가 팔이 되려면 네 배 해야죠.
네.
네.
이거 네 배 하니까 사, 네 배니까 사 루트 삼.
사, 사 루트 삼.
얘가 사 루트 삼이면 여기도 사 루트 삼 똑같잖아요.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그러면 에이씨의 길이 구하는, 아, 비씨의 길이 구하랬구나. 그럼 일 대 일 대 루트 이잖아요. 그럼 사 루트 삼에다 뭐만 하면 돼?
네. 사 루트 육.
루트, 그렇지. 루트 이만 보면 사 루트 이. 와, 암산이 되게 빠르네.
어.
음. 혜원이가 좀 잘하네, 요즘. 할 수 있죠?
몰랐다. 네.
아하.
음.
할 줄 아는데 계산.
음. 이거 할 때 여기서 선을 이렇게 내려야 되겠지.
네.
어?
네.
그래야 이 대 삼십 도니까 일 대 루트 삼 이렇게 되는 거지.
네.
네.
그럼 백이십 되려면 육십을 곱했지.
육십 루트 삼.
그럼 여기다 육십이 되고 여긴 육십 루트 삼이 되잖아. 그죠?
A 저거 뭐야?
그죠?
A 오십.
그러면 여기가 삼십 도고 여기는 사십오 도잖아.
네.
그러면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여기에다 루트 이만 곱하면 되잖아.
그것도 했는데.
그러니까 육십 루트 삼에다가 루트 이 곱하니까 육십 루트 육이 정답이 되는 거지.
아, 그게 끝이에요? 아, 뭐야.
여기 구하는 거니까. 그죠?
네.
일 대 일 대 루트니까 바로 나오죠?
네.
네.
음. 음, 계속 눌러놓고 있죠?
네.
야, 서하고 세인이 위해서 한마디 해줘.
좋아요, 세인아.
공부 좀 해라.
<laughs>
아, 자살할 거야!
자, 오 번 봐요. 에이에이치의 길이를 구하랬네요. 그죠?
네.
음. 그럼 삼십 도, 사십오 도 나왔잖아요.
네.
네.
그러면 에이에이치의 길이니까 여기를 H라고 놔요. 봐라.
네.
네.
그럼 사십오 도니까 여기도 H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일 대 일 대 루트이니까 그러면 삼십 도면 이 대 여기가 일 대 루트 삼인데 일이 H가 됐으니까 H만 곱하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럼 H하고 H 루트 삼 곱한, 더하는 거잖아요.
음.
그죠?
네.
네.
H 루트 삼. 이렇게 더하면 그게 십사가 되는 거잖아.
네.
네.
그럼 우리가 구하는 건 H, A, 에이에이치가 지금 H니까 H만 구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네.
그, 그때 선생님이 H를 묶을 때 일 플러스 루트 삼으로 하지 말고 루트 삼 플러스 일로 하는 게 낫다겠죠.
네.
네.
왜 큰 수를 앞에다 두는 게 둘 다 플러스일 때는. 그럼 이렇게 하면 이유가 뭐냐면 여기다 켤레인 루트 삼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할 때 양, 분모가 양수가 되죠. 그죠?
네.
얼마예요? 루트 삼끼리 곱하니까 삼이죠?
네. 이.
삼 빼기 일이니까 이잖아요. 그럼 분모가 이게 이가 되니까 이하고 약분되니까 여기 칠 되는 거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음.
그러면 앞에가 칠이 있고요. 뒤에는 루트 삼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서 정답이 되는 거잖아요. H가. 이해돼요? 안 돼요?
돼요.
네.
이요.
해봐요.
네. 그런 거
건물의 높이가 어디냐면 봐봐. 건물의 높이가 여기잖아요. 여기. 맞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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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구하는 거잖아요.
어, 이상하게
그죠? 그죠?
네.
그럼 높이 여기를 H라고 해봐. H 구하는 거 아니?
맞아요.
응. 그러면 사십오 도에서 여기가 H면 여기도 H잖아요.
네, 그건 알아요.
그럼 여기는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니까 여기 루트 삼을 루트 삼으로 나눠야지 먼저.
그리고 이 곱해야 되죠.
어. 루트 삼으로 나누면 얘가 일 되잖아요.
아, 이랑 곱해야 되는구나. 네.
일 되면 H가 되려면 H만 곱하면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H만 다 곱하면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요 길이가, 이쪽 길이가 루트 삼분의 일이 일 에이치고 여기는 H가 됐잖아.
네.
그럼 H하고 루트 삼분의 일 에이치하고 더하면 그게 백육십이 되는 거잖아요.
아.
네.
그럼 H 구하는 거니까 얘는 일 플러스 루트 삼분의 일 에이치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맞죠?
네.
네.
그럼 얘를 통분하면 돼요. 루트 삼을 통분해봐요. 루트 삼 플러스 일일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네.
맞아요.
보여요?
네.
혜원이 돼? 자, 그럼 H는 어떻게 구하면 돼요? 저걸로 나누면 되잖아. 백육십 곱하기 역수 루트 삼 플러스 일분의 루트 삼을 곱하면 되죠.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럼 여기다 유리화하려면 여기다 뭘 곱하면 돼요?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을 곱하는 거잖아요.
네.
그럼 분모가 얼마예요? 삼 빼기 이잖아요. 삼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되는 거 알아요, 몰라요?
네.
맞아요.
네.
이로 약분하면 이거 팔십이잖아요.
네.
맞죠?
네.
네.
어. 그러면 팔십은 그대로 두고요. 루트 삼만 이렇게 전개해요, 그냥. 삼. 루트 삼만 전개하면 뭐예요? 마이너스 삼. 이게 정답이잖아요, H가.
음.
이해됐어요?
네.
음. 정리해봐요.
네. 멈춰요?
응?
멈춰요?
응? 아니. 했어요?
네.
네.
성희하고 있어요?
했어요.
했어요?
네.
혜원이는 아, 했어요? 답만 썼죠.
아,
답만 썼네, 혜원이.
아니에요.
뭐 답만 썼네.
<laughs> 봤는데 아니라고 하면 어떡해.
아니, 그 위에도 답만 썼네.
아니, 아니, 이거 여기 썼는데.
혜원이, 혜원이가 선생님 말 안 듣네.
아니,
자, 육 번 봐봐. 에이에이치의 길이를 구하래요. 어디를 구하래요?
A.
여기 에이에이치를 H라고 하자. 그럼 H 구하면 되죠.
네.
근데 원래는 여기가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잖아요.
네.
그러면 H가 되려면 루트 삼으로 먼저 이렇게 나눠야 된다 했잖아요.
루트 삼분의 H.
어. 그럼 얘가 루트 삼을 나누면 일이 되잖아요.
네.
일이 되니까 얘가 일이 되니까 H만 곱하면 되니까 여기다 H만 곱하면 되잖아요. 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리고 사십오 도일 때는 여기가 H가 되는 거 알죠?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맞아요?
아, 네.
그러면 팔이라는 게 어떻게 되냐면 팔이라는 것은 H에서 그 비에이치가 H잖아요. 그죠?
네.
H에서 루트 삼분의 일 에이치를 빼야 그게 팔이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네.
왜? 어, 비에이치 길이에서 씨에이치 길이를 빼야 비씨의 길이가 되잖아요. 맞아, 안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돼요.
자, 그럼 얘를 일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 에이치, H를 묶을 수 있잖아요. 맞아요?
네.
네.
얘 통분해봐요. 루트 삼으로 통분해봐요. 그럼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인 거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알아요.
이거 돼요? 그럼 역수를 곱하는 거죠. 팔에다가 뭘 곱해요? 루트 삼 마이너스 일분의 루트 삼 이렇게 곱하는 거잖아요. 그죠?
네.
이렇게 곱하는 거니까 이렇게 곱하면 뭐 켤레를 또 곱해야죠.
네.
네.
켤레 얼마 곱할래요?
똑같이.
루트 삼 플러스 일을 곱해야죠. 맞아요, 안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럼 얘는 삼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가 이가 되는 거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알아요.
이로 약분하면 이게 사가 되는 거 알죠?
네.
사는 놔두고 루트 삼만 곱해봐요. 삼. 루트 삼만 곱해봐요. 루트 삼. 돼요, 안 돼요?
돼요.
돼요.
그래서 H는 요게 정답이 되는 거죠. 할 수 있겠죠?
네.
네.
다 비슷하지 않아요? 근데 시험에 나와요, 이런 거.
네.
계속 이거 한 거. 특히 여기는 이거 봐봐요. 이거 할 때 요거 비에이치의 길이는 요 비에이치에서 씨에이치 길이를 뺀다라는 것을 기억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줘야 돼요. 가능합니까?
네.
네.
어, 한번 해보세요. 혜원이 답만 쓰지 말고 하세요.
네.